자, 오늘은요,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제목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절당하신 예수님. 한 번 더 시작. 거절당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은혜롭게 함께 잘 나눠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요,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냐? 바로 시장이 아니고 예수님이 어렸을 때부터 자라신 곳인 갈릴리예요. 갈릴리. 근데 예수님의 고향은요, 갈릴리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고향을 혹시 아는 친구들이 있을까? 힌트. 배, 둘레 이렇게 햄이 있어서 뱃살이 이렇게 그런 사람들 배 둘레 햄이 많으시군요. 어? 어, 베들, 라햄, 레헴. 베들레헴. 정답입니다. 박수. 예찬이 무시해 지금 다들? 어? 아무도 모르 예찬이 혼자 맞췄어. 예찬이 무시하지 마 앞으로. 베들레헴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잠깐 피신하셨다가 다시 돌아온 곳이 갈릴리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렸을 때 유년 시절을 쭉 보내셨어요. 쉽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양주시에서 태어났는데 여차저차 이유 때문에 어렸을 때 갓난쟁이 때 어디 갔다가 다시 의정부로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성인이 될 때까지 의정부에서 쭉 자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오신 거야. 그래서 뭐냐면 오셔가지고 가장 먼저 하신 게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가르치는 일에 참여를 하셨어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교를 믿었어요. 그거 뭐냐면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긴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안식일 날 아무것도 하지 않고 회당에 모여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그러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으로 비유하자면 이게 딱 정확하게 맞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들 안식일은 우리의 주일과 같은 거고, 우리 주일 되면 어디로 옵니까? 교회 예배당으로 오죠? 그것처럼 이 유대인들도 안식일 날 회당에 모였어요. 회당이 곧 예배당과 똑같아요. 그리고 예배당에 모여서 우리 뭐 합니까? 지금 우리 예배드리죠? 그것처럼 유대인들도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예수님의 차례가 온 거야. 근데 예수님한테 어떤 말씀이 주어졌냐? 뭐냐면 이사야 선지자의 글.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사야서가 있거든요. 그 이사야서의 글을 어, 예수님한테 드렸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이사야 그 선지자의 글을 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저처럼 이 강대상에 올라와 가지고 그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어디였냐? 우리 성경으로 보자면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인데 우리 그 내용 확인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목사님이 이렇게 친절하게 화면에 놨으니까 화면을 뚫어지게 쳐다보면 됩니다. 자, 위에 파란 글씨 뭐라고 써 있습니까? 시작. 밑에 파란 글씨 뭐라고 써 있습니까? 시작. 왜 둘 다 똑같이 파란색으로 했을까요? 우리 태호 한번 맞춰볼까? 왜 저거 파란색으로 했을까? 중요한데, 어, 맞아요. 중요해서 그런데, 어, 눈치 빠른 친구 한번 맞춰봐봐요. 왜 파란색으로 똑같이? 그냥 둘이 똑같은 의미라는 거야. 똑같은 뜻. 주님의 성령이 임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사야서에 나온 거는 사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실 그 메시아가 누군지를 예언을 하는 거예요. 미리 알려주는 거예요, 백성들한테. 근데 그분은 어떤 분이냐? 주님의 성령이 임하신 분이다. 그리고 그 성령을 기름에 비유해가지고 그분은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히 받으신 메시아이신데 그게 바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거다. 그게 바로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뭡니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으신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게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분이 오셔가지고 뭘 하냐? 자, 여기 파란색 글자에 샌드위치처럼 딱 중간에 있는 노란 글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한글 못 읽어요? 다시 한번 시작. 태호 뭐라고? 아, 빛 때문에 안 보여요? 오, 여긴 잘 보여요? 이거 착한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예. 가난한 자에게 뭘 전하게 하려고? 복음을 전하니까, 아, 주님의 성령이 임하신 기름 부음 받으신 그 메시아는 오시면 하시는 일이 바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이 무슨 내용이에요? 자, 밑에 숫자 몇 번 있어요? 일, 이, 삼, 사. 이게 바로 복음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어때요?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지금. 그죠? 자, 일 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메시아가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을 믿으면 마귀의 노예, 죄의 노예, 마귀의 종된 자들이 저 메시아가 십자가를 통해서 그 흘리신 보혈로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자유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번 읽어봅니다. 시작. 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가 않아. 보이는 거는 이 세상밖에 안 보여. 이 세상 돈, 명예, 쾌락들 그런 거밖에 안 보이고 눈을 하나님 나라를 보려면 이렇게 안 보여가지고 여기가 어디예요? 막 이런 맹인들이에요, 죄로. 근데 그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눈을 딱 뜨게 하니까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메시아가 우리에게 와서 이 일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삼 번 읽어봅니다. 시작. 죄로 인해서 우리는 질병이 생겼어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몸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과 정신도 여러 가지 병에 시달려서 눌리고 있어요. 막 짓눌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놀라운 능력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깨끗할지어다, 나을지어다 하고 선포하시니까 막 눈, 병, 앉은뱅이, 막 문둥병자, 나병 환자들이 그 자리에서 병을 고침받고 할렐루야. 이 놀라운 일을 메시아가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읽어봅니다. 시작. 자, 이게 바로 지금 너희들이 구원을 받을 때다. 그 날들이다. 빨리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어라. 그럼 너희들이 구원받는다. 보라, 지금이 은혜의 해요. 구원받을 때다. 이거를 메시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것을 친절하게 지금처럼 설명을 해준 거야, 그 사람들한테. 그런데 엄청난 충격적인 선포를 하나 더 하십니다. 뭐냐면 예수님이 딱 이거를 지금 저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준 것처럼 설명해 주시고 이러는 거예요. 자, 그 메시아가 왔다. 이 말씀이 예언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다. 성취됐다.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바로 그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그리스도다라고 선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할렐루야, 드디어 오셨습니까 예수님, 당신은 그리스도입니다 라면은 그 복음을 믿고 아까 그 은혜를 다 받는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네가 그리스도라고? 말도 안 돼. 너는 갈릴리에서 어렸을 때 그 똥기저귀 차고 아장아장 걷고 콧물 질질 흘렸던 그 모습 우리가 다 봤는데 너는 요셉의 아들이잖아. 그런 거예요. 요셉의 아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말씀 듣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그래서 선지자가 고향에서 인정을 받기가 너무 어렵다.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지금 너희들의 그 생각 때문이다. 결국 예수님을 회당에서 내쫓았어요. 나가, 씨, 나가! 그러고 화내면서 내쫓았어요. 여기 아저씨 여기 보이죠? 지금 손. 나가! 그러면서 예수님 내쫓고, 내쫓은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마을 바깥까지 쫓아내버렸어요. 예수님은 거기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들 사이를 지나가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 복음을 계속해서 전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배경이에요. 자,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떤 귀한 교훈을 얻을 수 있냐? 자, 위에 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밑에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예찬아, 예수님은 너에게 어떤 분이냐? 요셉의 아들이니 하나님의 아들이니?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자, 요셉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 줄 알아요? 자, 누굴까? 여러분 사 대 성인이라고 들어봤어요? 사 대 성인? 사 대 성인? 자, 첫 번째, 우리 봤을 때 맨 위 왼쪽 누굴까? 어저께 그날이었잖아. 어, 목사님 오신 날? 응. 부, 어, 석가모니, 석가모니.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 석가모니, 그 옆에 오, 공자. 예찬이가 박학다식합니다. 네, 공자. 자, 그 다음에 밑에 여기 서양 저 약간 머리 벗겨지신 아저씨. 너 자신을 알아라, 태호야. 어? 너 자신을 알아? 몰라? 소크라테스 몰라? 소크라테스. 어, 소크라테스. 자, 그리고 여기 옆에는 누구? 아, 근데 목사님은 되게 불만이야. 왜 예수님 성화를 보면은 다 이렇게 기생오래비처럼 그려놨어. 막, 어, 막, 막 미용실에 일하는 미용실 오빠처럼 그려놨어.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 아마, 어, 아마 저렇지 않을 거야. 왜냐면 예수님은 목수였어요. 집도 짓고요. 막 실내 인테리어도 하고 망치 들고요. 막 상남자 중에 상남자였을 거라 생각을 해. 그리고 이게 왜냐면, 왜 요새 그림이 이러냐면은 이 당시에 한참 예수님 성화를 그릴 때 그게 유럽에서 유행했거든요. 근데 유럽 사람들이 모델이 돼서 그래요. 예수님은 아마 이런 분이 아니셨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뭐냐면 요 네 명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은 사 대 성인이라고 그래요. 성인이 무슨 뜻이냐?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다. 음.
더 뛰어난 사람이고 이분은 아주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같은 분이다. 그래서 이분들의 가르침을 따르면 우리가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이 세상을 보다 더 현명하게, 이 세상을 보다 더 지혜롭게 우리가 잘 사는 평화로운 세상이 될 것이다. 이분들은 그러한 세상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좋은 가르침을 주시는 사 대 성인, 그러니까 아주 대표적인 네 분의 선생님이다. 전형적인 요셉의 아들로 보는 거예요. 왜? 사람으로 보잖아요. 사람으로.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절대 예수를 그렇게 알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무엇으로 아냐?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뭔가요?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저 십자가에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죄 형벌을 대신 받아주셔서 우리에게 죄를 사해 주시는, 용서해 주시는 그 죄사함의 은혜를 성취하셨고, 여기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끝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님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아주 간곡하게, 그러나 반드시 너희들 이렇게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아들을 믿는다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고 나의 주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그게 아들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거라고 저게. 그런 자에게 뭐가 있다? 영생이 있어요. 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에 구원받았으니 영원한 생명이 그에게 있단 말이에요. 구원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영생, 우리에겐 행복과 기쁨이 있어요. 근데 반대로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영생을 보지 못한대요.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안 믿고 요셉의 아들, 사 대 성인, 좀 훌륭하신 분, 그렇게 잘못 알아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가 예수님을 안 믿었기 때문에 여전히 죄인이죠? 여전히 죄의 문제 해결 못했죠? 여전히 그 사망과 지옥 형벌이 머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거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하나, 둘, 셋, 시작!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죄사함 받고요, 여러분들 안에는 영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생이요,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여러분들에게 보장해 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귀한 하나님의 자녀요, 일꾼입니다. 마지막으로요, 사탄이요, 여러분들 평생에 이걸 흔들어 놓으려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요셉의 아들이라니까. 네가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정말 이렇게 슬프고 넘어져 있는데 봐봐, 예수님 나 몰라라 하잖아. 그게 무슨 하나님 아들이야. 요셉의 아들이라니까. 또 여태까지 속았던 거야. 이성일 목사한테 속은 거야, 너. 맞아요, 틀려요? 사탄은 그걸 끝까지 흔들려고 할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그 은혜와 사랑을 받는 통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믿는 우리의 그 신앙이거든요. 그 믿음대로 하나님 역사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 받지 못하게 하려고 그걸 계속 흔드는 거예요. 야, 말이 되냐? 그게 예수님이 어떻게 동정녀 탄생 말도 안 된다. 그게 말이 돼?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게 말이 되냐고. 계속 흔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 아닌 나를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통해 구원하신, 나에게 영생을 주신 메시아이자 그리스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평생 그 신앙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